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우리가 그 연세 드신 그 어르신들의 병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도 거의 이제 고령화 사회에 진입을 하고 있고, 그것 때문에 굉장히 앞으로도 사회적인 문제가 될 건데요. 우리 그 어르신들의 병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생리적으로 돼야 될 게 안 되는 거, 뭐 이제 그것이 병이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우리가 이제 원래 이제 눈물 같은 경우도 울어서 울을 때 우리가 눈물이 나와야 되는데, 울 때는 눈물이 메마르고 오히려 거꾸로 웃는데 눈물이 나온다, 이런 경우가 있고요. 또 그래서 콧물이 자꾸 많아지고 귀에서 그래서 매미 소리가 나고, 또 우리가 이제 식사를 하시는데 식사를 하실 때는 적당히 입에서 우리가 침도 나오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식사를 하실 때는 입에서 침이 잘 안 나오고 입이 까끌까끌하고 모래알 씹듯 하고, 그래서 우리가 물이 없으면 밥을 못 드시고, 저녁에 우리 주무실 때도 항상 입이 자꾸 말라서 우리 자리끼를 놓고 주무시고 이런 분들이 있고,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입에서 침이 안 고이고 하는데, 또 반대로 또 누워서 또 주무시려고 하면 또 침이 또 계속 많이 나오신다고 하나, 아니면 또 우리가 식사를 하지 않는 그냥 일반 상황에서 또 침이 나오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. 또 우리가 소변을 누르려고 하면 또 소변도 잘 나오지 않고, 또 반대로 야간에는 소변이 안 나와야 되는데 야간에 또 우리가 소변으로 또 고통을 받는 분들이 있습니다. 우리 연세 드시면 모든 기능들이 이제 떨어지기도 하지만, 특히 이제 전립선 비대랄지 전립선 염에 의해서 소변이 누르려고 하면 잘 나오지도 않고, 그 다음에 이제 소변발도 약해지고 또 이런 병들이 많이 옵니다. 특히 이제 야간에 소변 보는 것은 우리가 나이가 들었다, 연세가 들었다라고 할 때 없었던 증상 중에서 대표적으로 생기는 증상이 뭐냐면은 야간에 소변을 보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흔히 뭐라고 하냐면 양기가 떨어진다 이런 얘기를 하죠. 그러니까 소변을 본다라고 하는 것은 이 신장 방광에서 이 진액과 수증기가 올라갔다가 이것이 찬기운을 만나서 응축해서 수분이 결정이 돼야 방광 쪽으로 내려오는 것이죠. 그럼 우리가 낮에는 태양이 있고 그 다음에 내가 움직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열이 생긴다는 얘기죠. 하지만 저녁에는 어떻습니까? 누워있고 밖에도 공기가 차갑고, 그렇기 때문에 오로지 내 몸에서 혈액순환은 심장의 펌핑에만 의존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혈액량이 딸리고 몸에 양기가 부족하기 때문에 심장에서 가장 먼 손발이나 아니면 신장 방광까지 혈액이 잘 가지를 못하니까 몸이 차지게 되고, 그렇게 해서 바로 야간에 소변을 자주 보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병들이 노인의 병이다, 어르신들의 병이다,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이제 낮에는 또 이제 졸음이 굉장히 많이 오는데 야간에는 또 오히려 또 말똥말똥하고 또 잠이 안 온다. 이런 병들이 다 어르신의 병들인데, 되게 이제 이런 것들은 몸을 많이 보충해주고 음액과 진액과 이런 걸 보충해주고 또 마찬가지로 양기를 보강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건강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연세 드시면은 나중에 연세 드셔서 한약을 드시면 나중에 오랫도록 돌아갈 때 고생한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그건 굉장히 잘못된 말이고, 그럴 때 우리 연세가 드실 때는 기혈을 보강하는 그런 약들을 잘 쓰셔서 건강하게 장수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